이 시간에는 수지 관절통에 대한 테이핑을 해보겠습니다. 손가락 관절에 생기는 문제도 많아요. 보통 손가락 관절염이라고 말을 하는데, 관절이 아프기도 하고 때로는 붓기도 하고 오래되면 틀어지거나 변형되는 관절염이죠. 그러면 첫째, 기본 대응자리에 근거한 손가락 관절염의 테이핑. 그런데 어느 한두 군데 손가락 관절에 문제가 있으면 이게 손가락 자체의 문제인지 아니면 특정 관절의 병적 반응인지를 확인해야 돼요. 예를 들면 새끼손가락 가운데 관절이 굵어져 있거나 틀어져 있거나 아프면 손가락 관절 자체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무릎의 문제를 반영하는 증상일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원병소에 해당하는 무릎의 상태를 물어봐야 돼요. 무릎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하면 손가락 자체의 문제죠. 한 번은 팔십 대 할머니가 오셨는데 왼쪽 무릎이 너무 아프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왼쪽 무릎인데 오른쪽 새끼손가락 가운데 관절이 틀어져 있어요. 그리고 많이 아파요. 그래서 그 자리에 테이핑을 해줬어요. 그리고 나서 보니까 왼쪽 무릎이 많이 아프고 불편한데 오른쪽 엄지발가락 본절이 변형이 엄청 심해요. 만져도 엄청 아프고, 그래서 그 자리에도 테이핑하고 꾹꾹 눌러준 적이 있는데 테이핑만 하고 치료를 마쳤더니 믿음이 안 생겼는지 안 오더라고요. 그런데 한 번은 칠십 대 할머니가 오른쪽 무릎이 아프다는 거예요. 오래된 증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릎을 자주 만져주고 눌러주고 한대요. 그래서 보니까 오른쪽 무릎인데 오른쪽 새끼손가락 가운데 관절이 변형도 뚜렷하고 아파요. 아, 여기구나. 그래서 또 건측 왼쪽 엄지손가락 본절을 보니까 두 번째 손가락 쪽으로 손등 높이에서부터 세로로 길게 하나의 노끈이 들어있는 것처럼 뭐가 잡혀요. 혈관이 늘어났는지 근육이 늘어났는지 길게 잡히는 거예요. 아, 여기가 핵심 자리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 오른쪽 무릎이 아팠는데 오른손 새끼손가락 가운데 관절과 왼손 엄지손가락 본절의 변형이 뚜렷하고 압통이 뚜렷했기 때문에 새끼손가락과 엄지손가락에 테이핑을 해주고 실제로 아픈 무릎 자리는 건드리지 마세요. 그리고 보냈어요. 서울에 사시는 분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테이핑할 자리를 알려주고 보냈죠. 그런데 한 두어 주 뒤에 많이 좋아졌다면서 전화가 왔어요.
그러면서 제가 쓴 손에서의 테이핑 요법으로 모든 병을 치료할 수 있다 라는 책을 두 권을 보내달라고 그러더라고요. 또 한 번은 사십 대 여자분인데 오른손 가운데 손가락 가운데 관절이 굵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게 손가락 자체의 문제인지 아니면 원병소의 병적 반응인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물어봤어요. 가운데 손가락은 목자리니까 혹시 목은 문제가 없나요? 그랬더니 기도하는 자세로 고개를 숙이면 목이 뻐근하게 아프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 목이 안 좋아서 생긴 반응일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일단 목의 반응으로 보고 오른손 가운데 손가락 가운데 관절에도 테이핑을 하고, 가운데 관절의 문제는 또 손가락의 문제이기도 하니까 등고 대형에 근거해서 왼손 가운데 손가락 가운데 관절에도 테이핑을 해줬어요. 그런데 피부 문제나 근육 문제는 치료가 빨리 돼요. 그런데 관절은 뼈의 문제이기 때문에 치료 기간이 좀 더 오래 걸려요. 그런데 두세, 두세 주 지난 어느 날 보니까 목도 안 아파지고 오른손 가운데 손가락 가운데 관절이 굵기가 정상으로 돌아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를, 아, 관절염도 관절염이 생긴 그 자리, 그리고 등고 대형에 근거한 반대쪽 그 자리에 테이핑하면 좋아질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손가락 관절에 생긴 관절염도 등고 대형에 근거하고 기본 대응 자리에 근거해서 테이핑하면 좋아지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